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광야에서 있었던 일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만 일곱 번에 걸쳐서 이 광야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는데요. 십 절, 십삼 절, 십오 절, 십칠 절, 십팔 절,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이 광야를 언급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언제 광야 생활을 했습니까? 애굽에서 종노릇 하다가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그들은 줄곧 이 광야에서 지내죠. 성경으로 보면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에 걸쳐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광야 생활을 했는지가 나옵니다. 자, 어떤 일이 있습니까? 그토록 그리던 애굽 탈출을 마침내 이루었지만 광야에 나가보니까 꿈꾸었던 것과는 전혀 다르죠. 원망이 계속됩니다. 고기가 먹고 싶다. 목이 마르다. 하나님은 언제 우리를 찾아오시느냐? 우리가 여기 광야에서 이제 다 죽게 되었구나. 차라리 애굽에 있던 때가 더 좋았지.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기적과도 같이 저들을 먹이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광야에서 이들은 율법과 법도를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들에게 너희는 나의 백성이라고 공식적으로 선포하셨습니다. 너희는 제사장 나라이며 나의 소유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죠. 그렇게 보면 이 광야는 단순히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서 통과하는 그런 중간 지점 정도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광야는 그저 경유하는 곳이 아닙니다. 쓸데없는 곳, 시간을 낭비하는 곳, 되도록이면 가지 않아야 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이 광야라는 말로 번역된 히브리 단어 자체가 광야의 깊은 의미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광야라는 의미의 히브리 단어 미드바르라는 단어는 다바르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이 다바르는 말하다, 이름을 부르다, 대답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무슨 말입니까? 미드바르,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곳이라는 겁니다. 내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거기서 들을 수 있고 거기에 응답할 수 있는 곳, 바로 그러한 특별한 장소가 이 광야라는 곳이죠.
우린 보통 광야하면 무엇이든 모자란 곳, 외로운 곳, 살기 힘든 곳, 그래서 되도록이면 피하고 싶은 곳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광야는 당장 우리 눈에 보기에는 척박하고 모자란 곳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광야에서 들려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가나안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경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 땅에 들어간 후에 하나님께서 율법과 법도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곳에 들어간 이후에 그들은 너희는 나의 백성이라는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 백성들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또 자신이 무엇을 의지해야 하는지, 자신이 무엇을 바라볼 때 승리와 기쁨을 누릴 수 있는지를 바로 여기 광야에서 배웠고, 광야에서 들었고, 광야에서 깊이 경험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십 절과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하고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하나님이 이들을 광야에 이르게 하셨다고 하죠. 내 하나님이 그들보다 앞장서서 그들을 이곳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내 율례와 내 규례를 주시죠. 그런데 그 율례와 규례가 뭐라고 하십니까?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율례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내 율례와 규례는 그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것이었습니다. 광야에서 배우는 게 바로 이겁니다. 생명과 생명 아닌 것이 무엇인지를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동안 내가 취하고 붙들고 있었던 것이 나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니었다는 걸 우리는 여기 광야에서 배우고, 또 나에게 정말 있어야 될 것, 나를 살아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린 또한 광야에서 비로소 확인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에게는 생명이 새롭게 공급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삶을 얻을 율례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 삶이라는 것, 그 생명이라는 것은 어디서 옵니까? 십이 절입니다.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생명은 바로 거룩함에 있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많은 이들이 물질적인 부유함에서, 인기, 명예에서 삶의 의미를 찾죠. 거기에 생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알아야 합니다. 참 생명은 거룩함에 있다는 걸 말입니다. 그런데 이 거룩함은 그 출처가 단 한 군데밖에 없죠. 우리 자신으로부터 찾을 수 없습니다. 또 권세를 가지고 있는 이에게서 얻는 게 아닙니다. 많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거룩함의 유일한 출처, 그게 어딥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에게서만 우리는 거룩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고 하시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 안에 있도록 계속 내가 그 믿음을 돕겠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네, 지금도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삶 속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려고, 하나님 안에 거하게 하시려고 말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를 하나님은 광야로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붙들고 있었던 것들을 철저히 내려놓게 하시고 반드시 있어야 하지만 우리 안에 빠져있는 그것을 보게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거룩이라는 소중한 것을 주고자 하십니다. 그러므로 광야에 와 있는 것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거기서 우리는 보다 깊어지고 보다 넓어지고 보다 맑아지고 또 보다 부드러워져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이 나를 광야로 인도하시는 것은 결국 나에게 생명을 주기 위함이라는 것을 다시 깨닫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에게서만 그토록 원하는 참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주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들이 우리 안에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게 하시고 거룩한 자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수요 예배 중에 함께 하셔서 주의 백성들이 주의 백성들의 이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길과 생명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주님이 주신 기쁨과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